새벽 3시, 잠은 오지 않고 천장만 바라보고 계신가요? 머릿속에선 끊임없이 질문이 맴돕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내게만 이런 일이? 정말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 걸까? 열심히 살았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통장 잔고는 바닥이고 관계는 무너지고 건강마저 흔들립니다. 기도해도 들리지 않는 것 같고 말씀을 읽어도 공허하기만 합니다. 마치 깊은 우물 안에 갇혀서 위를 올려다보지만 빛이 너무 멀게만 느껴지는 그런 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하지만 오늘 단 하나의 진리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신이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당신이 포기하고 싶을 때 하나님은 가장 강력하게 일하십니다. 지금부터 20분간 성경이 증명하는 7가지 약속을 통해 당신의 절망이 어떻게 하나님의 무대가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이 선포되던 시기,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었습니다. 70년째 타국에서 종살이하며 모든 희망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과거형이 아닙니다. 함께했다가 아니라 함께함이라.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당신의 눈물이 베개를 적시는 그 순간, 당신이 더 이상 못하겠어 라고 중얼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은 당신 옆에 서 계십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것은 당신의 의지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힘입니다. 통장에 영원히 찍혀도 무너지지 않는 평안, 진단서를 받아들고도 요동하지 않는 믿음, 관계가 깨져도 다시 일어서는 용기. 이것은 당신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 당신 안에 주입하고 계신 능력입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이 시편을 쓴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겨 도망 다니던 시절이었습니다. 동굴에 숨고 적국 왕 앞에서 미친 척까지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가 아니라 부서진 자를 가까이 하신다는 것을. 가까이 하시고, 히브리어 카로브는 밀착하다, 끌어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무너졌다고 느낄 때 하나님은 더 멀어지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을 더 꽉 끌어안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산산조각 났습니까? 축하합니다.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부서진 마음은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갈 수 있는 통로입니다. 자존심이 무너지고 자기 힘이 바닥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당신의 상처는 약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창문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편지를 쓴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매 맞고 굶주리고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긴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모든 것이 라고 썼습니다. 좋은 것만? 아닙니다. 모든 것. 당신의 실패도, 배신도, 질병도, 손실도 하나님의 손에 들어가면 선을 이루는 재료가 됩니다. 마치 요리사가 쓴 채소, 신과일, 매운 향신료를 섞어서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내듯 하나님은 당신 인생의 쓰라린 재료들을 걸작으로 빚어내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 앞에 놓인 고난이 마지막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쉼표입니다. 하나님이 다음 챕터를 준비하시는 동안에 잠깐 멈춤입니다. 당신은 끝난 게 아닙니다. 당신은 재편집되고 있는 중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도 바벨론 포로기에 주어졌습니다. 70년간 갇혀 있을 거라는 절망적인 소식과 함께 온 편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선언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당신이 모를 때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당신의 미래가 막막해 보일 때도 하나님에겐 이미 완성된 청사진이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2%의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100%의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끝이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좋은 말씀인 건 알겠어요. 그런데 제 현실은 안 바뀌는데요. 맞습니다. 중요한 질문입니다. 말씀을 아는 것과 말씀을 믿는 것은 다릅니다. 말씀을 믿는 것과 말씀대로 사는 것은 또 다릅니다. 지금부터는 이 말씀들을 당신의 실제 삶 속으로 끌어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이 이 말씀을 머리로만 이해하길 원치 않으십니다. 가슴으로 체험하고 발로 걸어가길 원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건 감정을 억누르라는 뜻이 아닙니다. 염려가 올 때 그 염려를 기도로 바꾸라는 뜻입니다. 지금 당장 해보세요. 당신을 짓누르는 염려 하나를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누구 때문에 너무 무겁습니다. 이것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대신 책임져 주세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하겠지만 결과는 주님 손에 맡깁니다. 이 기도를 드리는 순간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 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도 평안해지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도 마음이 고요해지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 평강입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세 번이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당신이 강할 때는 당신의 힘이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약할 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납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고백하세요. 하나님, 저는 약합니다. 혼자서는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패배 선언이 아닙니다. 승리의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비워질 때 하나님이 채워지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앙망하다는 히브리어로 카바는 기대하며 기다리다는 뜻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움직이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3분만 투자하세요. 하나님이 이미 당신의 문제를 해결하신 장면을 상상하세요. 건강을 회복한 모습, 관계가 회복된 장면, 재정이 풍성해진 상황, 소리내어 3번 말하세요. 하나님은 지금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움직이고 계십니다. 나는 새 힘을 얻고 독수리같이 날아오를 것입니다. 이것을 21일간 반복해 보세요. 당신의 영적 근육이 달라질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능력, 흔들리지 않는 평안, 그것이 당신 안에 자리 잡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새벽에 잠 못 이루고 이 영상을 클릭한 것, 절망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고 있는 것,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네가 포기하고 싶을 때 나는 너를 더 꽉 붙잡고 있다. 네가 끝이라고 생각할 때 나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 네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을 내가 세고 있다. 네 한숨 하나하나를 내가 듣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너를 향한 사랑의 이야기로 바꾸고 있다. 당신이 오늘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믿는 것, 느껴지지 않아도 믿는 것, 이해가 안 되어도 믿는 것, 그 믿음이 산을 옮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7가지 약속을 다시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부서진 당신을 더 가까이 안으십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염려를 기도로 바꾸면 평강이 옵니다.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이제 당신에게 축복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마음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의 약함을 채우시며 하나님의 계획이 당신의 인생에 드러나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이 걷는 모든 길에 빛이 비추고 당신이 만지는 모든 일에 은혜가 흐르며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댓글에 오늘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 번호를 남겨주세요. 1번부터 7번까지 어떤 말씀이 당신의 마음을 두드렸나요? 그리고 아멘 세 글자를 함께 적어주세요. 그 고백이 당신의 기적이 시작되는 첫 단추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람에게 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귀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